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자, 오늘 군수공장 공략 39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군수공장 배치는 우측 상단에 본부가 자리 잡고 있고 생성기는 없습니다. 본부 HP는 14만에 45만 3600, 59만 3600, 약 60만 정도 되는데 이것도 포격 만렙에 에너지가 오늘은 조금 많다면 지난번에 있었던 로켓포 공격력 증가 효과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에너지가 좀 많다면 아마도 포격으로 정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 배치도 자주 나왔던 배치죠. 이 배치 같은 경우는 그냥 우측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식으로 많이 공격을 했는데 오늘은 해킹할 방어타워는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프로토 방어타워들이 좀 많아서 해킹으로 제거하기보다는 오늘은 유닛을 활용해서 방어타워를 좀 정리하고 딜을 하던가 아니면 바로 그냥 딜을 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 계정에서는 그냥 바로 딜을 한번 해보고 이것보다 레벨이 조금 더 낮은 계정에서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방식으로 두 가지 방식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계정에서는 여기 있는 지뢰들 정리하고 여기 레이저랑 강화대포 아래쪽에 자리 잡고 바로 딜하는 식으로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에너지가 89인데 요 에너지로 될지 모르겠어요. 우선 지뢰 제거는 로켓포 한방, 쇼기 최소한 3쇼은 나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레이저가 닿을라나? 여기 하나 던져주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레이저 인식돼버렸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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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큰일 났네. 안돼, 빨리가 빨리가. 오케이, 구석으로 한번 이동해서 저기 포인트가 이동하기 좋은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일단 한번 이동해주고 다음에 여기로 연막 두 개 던질게요. 안전하게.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레이저 하나가 인식 상태이기 때문에 아, 37 에너지 딱 떨어지네요. 3쇼 딱 나오네요. 3쇼 3쇼. 오케이. 자, 딜 들어갑니다. 오, 설마 1턴? 아, 1턴 안 되겠네요. 딜이 약하네요. 그래도 많이 뺐네요. 한 40만 가까이 뺀 것 같은데요. 현재 HP가 16만 6천 정도 남았네요. 오, 40만 넘게 뺐어요. 아직 레벨이 좀 낮긴 한데 그래도 역시 주카의 공격력은 상당히 강력하네요. 근데 에너지가 거의 딱 떨어졌거든요. 제가 89 에너지에서 딱 떨어졌기 때문에 요거는 저보다 에너지가 좀 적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딜하는 것보다는 정리해서 플레이를 하거나 아니면 파우더를 하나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요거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아까 보니까 내릴 때도 약간 걸리기 때문에 요거는 연막을 두 개 쓰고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로켓포로 지뢰 제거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연막 하나 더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개 던져주고 다다다다다다다다 내려주고 이러면 레이저 인식 안 됐죠? 그리고 조금 빠르게 여기 구석으로 딱 이동을 해주고 안돼! 오케이. 또 인식돼 버렸네요. 아, 좋지 않아. 그리고 다시. 자, 에너지는 아까랑 비슷하게 들어가겠네요. 이러면 여기 연막 두 개. 에너지 아까보단 조금 확실히 여유는 있네요. 근데도 한 1, 2 정도 차이라서 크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자, 쇼 하나, 둘, 세 개. 자, 이렇게 해주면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39 경험치 레벨 계정에서는 2턴 만에 바로 주카디라는 방식으로 군수공장 공략에 성공을 했고요. 만약 이 방식으로 플레이를 하는데 현재 저보다 스펙이 높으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1턴 클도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조금 더 스펙이 낮은 계정에서 정리하고 공격하는 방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플레이한 계정보다 조금 더 스펙이 낮은 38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정은 방금 전에 플레이한 계정보다 경험치 레벨은 1레벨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전체적인 스펙은 좀 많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있는 방어 타워들을 조금씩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가 좀 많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기본 에너지 67밖에 안 돼요. 자, 여기 레이저랑 충격탄 발사기는 잡아야 될 것 같거든요. 자, 요거를 어떻게 제거하는 게 좋을라나. 강화지뢰는 그냥 밟고 일반 지뢰만 요렇게 정리할게요. 에너지를 조금이라도 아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오케이. 자, 연막 시간도 조금 짧아요. 똑같이 이동은 올라가서 한 2쇼크는 그래도 나와야 될 텐데 2쇼크는 나오겠죠? 자, 여기로 딱 이동해서 전투명령하고, 2쇼크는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아우, 딜이 많이 약해요. 충격탄 발사기 하나 잡았고, 레이저 잡아야 돼. 레이저 잡아야 돼. 레이저 하나만이라도. 오케이. 그리고 에너지 남는 건 여기 둠캐논 포격해 버릴게요. 레이저 포격할 걸 그랬나? 자, 일단 요 정도만 하고 1턴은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2턴에서도 마찬가지로 방어타워를 조금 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이저를 전부 다 날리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거든요. 한 3턴 정도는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레이저 근데 이게 3단계짜리여가지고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도 여기 던지고 다다다다다다다다 하고 연막 하나 더. 어우, 재빠른 움직임 아주 좋죠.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로 갈게요. 저 강화지뢰는 제거를 해야 되겠다. 강화지뢰 하나 날려주고, 자, 오케이. 연막 최소한으로 써서, 오, 잘 왔어요. 자, 오, 이러면 3쇼크도 나오겠는데? 자, 현재 딱 3쇼크 나오거든요. 자, 1쇼크, 2쇼크, 3쇼크. 자, 그냥 알아서 부수게. 자, 알아서 부수게. 자, 제발. 오케이, 레이저 하나 더 잡았고요. 오케이. 자, 그리고 에너지 남는 건 둠캐논 포격. 자, 조금 막막하네요. <laughs> 3턴에서 여기 있는 레이저 3개를 다 잡고 기관포까지 부수면은 4턴에서 이제 이쪽에만 쇼 치면서 2턴 정도 4, 5턴 딜하면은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요 레이저를 다 날릴 수 있을지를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아직 스펙이 낮아서 그런 거니까. 자, 빠르게. 자, 빠르게 해서 여기로. 오케이. 자, 오, 좋아요. 침투 루트 완전 좋죠. 인식되면 안 돼. 오케이, 인식 안 됐고요. 자, 둠캐논 하나는 그냥 맞을게요. 오케이, 레이저 잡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쇼크 한 번, 레이저 쪽에 한 번 더 쏘기 위해서 아꼈습니다. 자, 요거까지 잡아야 돼. 자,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만 잡아줘. 레이저만 잡아주라. 아우, 포격을 레이저에다 할 걸 그랬네. 자, 이러면 좀 많이 어려워졌는데요. 4턴에서는 침투를 하지 않고 여기 레이저가 지금 18,000 정도 남았는데 요걸 포격으로 제거하고 앞에서부터 조금 민 다음에 그 다음에 5턴에서 한번 마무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침투하는 게 에너지가 제가 지금 너무 적은 상황이라서 그게 효율적이지 않은 것 같아서 이번에는 요거 포격하고 그냥 밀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아, 둠캐논 두 개가 상당히 좀 걸리적거리거든요. 포격 레벨이 좀 많이 낮아요. 자, 여기서 포탄 한 방, 한 방 더 던지면, 아우, 안 터졌어. 오케이. 그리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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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쏘지마 쏘지마 쏘지마. 오케이, 됐고요. 자, 보초탑 쪽에 쇼 한 방 해주면서 크리터 무리 갖고 왔어요, 일부러. 오케이, 한 번 더. 이렇게 조금 밀어놓으면은, 아, 침투할 걸 그랬나? 자, 그리고 에너지 생기는 건 지금부터 여기 기관포 포격할게요. 이 기관포도 걸리적거리거든요. 요렇게 해놓으면 이제 다음 턴에 올라가기가 좀 편해지니까. 아, 근데 저 기관포 못 날린 게 큰데. 아, 저 기관포는 다음 턴에 해킹을 해야 되나? 아, 저거 큰데요, 저거. 자, 지뢰 제거해주고, 아, 다음 턴에서는 약간 해킹을 가지고 와서 쇼기랑 해킹으로 딜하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네요. 아, 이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상황이 매우 나빠요. 다이아를 다 써서 18개 남았네요. 마지막 턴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해킹을 가지고 와서 여기 있는 기관포는 해킹을 해버리고 딜하고, 그 다음에 이쪽엔 쇼 한 방 해주고, 약간 요런 식으로 하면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바로 딜하는 게 아니라 방어타워를 조금 더 제거해서 조금 더 확실히 프리 딜을 만든 다음에 정리하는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거 지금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바로 퍼지겠죠? 바로 올라가주고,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하나도. 지금 숫자가 너무 적어요. 그리고 여기로 가서, 오케이. 이러면 기관포 해킹 되겠죠? 누르면. 그쵸? 기관포 해킹 되고, 둠캐논 쪽에 쇼 한 방 딱 해주고, 오케이. 보초탑에 닿으면 안 돼, 보초탑. 조금만 더 올라가자.
한 번 더 해킹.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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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화방 조심해, 화방. 오케이. 자자자자, 크리터 나가고 있고요. 자, 쇼 한 방 더 해주고. 와, 요건 약간 모험이었는데 지금 되는 분위기거든요. 지금 분위기면 될 수 있어요. 크리터가 조금씩 나가고 있거든요. 자, 요거. 아, 이제 에너지가 없어요. 아, 이거 되면 좋겠는데 어려워 보이기도 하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둠캐논 너무 아프다. 아, 다이아를 거의 500개 썼는데 이거 못 깨면 굉장히 억울할 것 같은데요. 마무리가 되나요? 포탄 한 방 던져주면 오케이. 아, 겨우 깼네요. 네, 오늘은 이 방법으로 플레이하는 것보다는 제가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에너지를 한 89, 90 정도는 만들어 가지고 그냥 바로 딜하는 게 조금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와, 다이아를 좀 많이 쓰고 좀 손해가 있었던 것 같네요. 그냥 파우더 하나 하고 조금 편하게 게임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